하지정맥류는 그 하지정맥류를 만드는 복제정맥들을 어떤 방식으로든 어, 없애주고 어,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튀어나온 정맥류들을 이제 없애는 것이 이제 하지정맥류 수술이 될 텐데요. 이 하지정맥류 수술을 하신 분들 중에 이제 많은 환자분들이 또 재발을 하시게 됩니다. 재발을 하시게 되는데, 그렇게 재발을 하게 되는 이유는 처음에 문제가 있던 복제정맥이 제대로 처리가 되지 않아서 생기는 어, 재발성 하지정맥류가 어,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어, 재발성 하지정맥류 중에서는요. 어, 그런데 이제 그런 어, 재발한 하지정맥류를 어, 수술을 하게 될 때는 처음 어, 수술을 하는 경우보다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뭐 모든 수술이 다 그렇습니다만은 처음 수술하는 것보다 재발하거나 문제가 생긴 케이스를 다시 수술하는 경우가 훨씬 어렵습니다. 어, 이 하지정맥류 수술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왜 그런지를 조금 어, 설-, 이 케이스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정맥류는 보통 이제 원래 피가 가던 심부정맥 쪽에서 복제정맥 쪽, 쪽으로 피가 역류를 한 다음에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혈관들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어, 보통은 이제 위쪽, 복제정맥 위쪽에서부터 역류를 해서 어, 어느 정도 역류가 진행이 되다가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혈관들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복제정맥이 역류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이 발목 내측까지 다 되고 있었는데 위쪽만 레이저 수술로 폐색을 시켰다거나 어, 위쪽만 어, 어떤 다른 방법으로 해결을 하게 되면 아래쪽에 밸브의 변성에 와 있는 어, 이 복제정맥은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이렇게 남아있는 어, 복제정맥은 어, 반드시 어느 정도 다 시, 시간이 지나게 되면 어, 주변에다 또 혈관을 튀어나오게 만드는 어, 재발성 하지정맥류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어, 어, 그래서 처음부터 이 복제정맥 문제가 있는 부위는 어, 전부 다 어떤 방식으로든 해결을 해주는 게 아, 가장 중요한데요. 어, 이게 이제 무릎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에는 혈관 옆에 신경이 붙다 보니까 레이저나 고주파나 뭐 베나실이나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 이 무릎 아래쪽에 있는 복제정맥을 해결하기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위쪽은 어, 어떤 방식을 쓰더라도 아래쪽에 신경 가까이 있는 부분은 까지 복제정맥 문제가 있다면 그쪽은 반드시 근본 수술을 통해서 없애줘야 된다고 제가, 어, 여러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이 케이스는 이분은 어, 예전에 수술을 했는데 실제로 그때 당시에는 역류가 이 허벅지 안쪽에서부터 어, 쭉 종아리 내측까지, 발목 내측까지 역류가 진행이 되고 있었던 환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는 어, 레이저 수술을 시행을 한 것 같은데요. 위쪽에, 어, 위쪽 부분에서 피가 역류돼서 나오는 위쪽 부분은 어, 레이저로 폐색이 되어 있는데 이 중간부터 어, 정맥이 살아 있습니다. 어, 복재정맥이 그대로 살아있고, 어, 이 복재정맥이 살아있는 것은 이제 중간에 관통정맥이 연결되어 있는 복재정맥이었는데 그쪽이 처리가 되지 않아서 그대로 일단 살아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중간에는 이 복재정맥이 끊어져 있었습니다. 어, 어떤 이유에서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중간에는 또 복재정맥이 없고, 또 종아리 밑으로 신경 가까이 있는 부분부터 정맥류가 어, 이 복재정맥이 그대로 살아있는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은 일단 밖에 튀어나와 있는 정맥류도 정맥류지만 종아리가 굉장히 무겁고 불편한, 어, 증상이 심했던 환자입니다. 그래서, 어, 수술을 했는데도 또 이렇게 돼서, 어, 이제 또 수술할 필요가 있느냐 가지고 고민하시고 몇 년 고민하시다가 그래도 다리 증상이 밖에 보이는 건 괜찮은데 보-, 어, 다리에 불편한 증상이 너무 심해서 어, 다시 수술을 결심하고 이제 저희 병원을 내원한 케이스인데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절개를 통해서 이쪽에서 올라오는 관통정맥을 확실히 결찰을 해주면서 복재정맥을 근본 수술로 제거를 했고요. 거기에 연결되어 있던, 어, 튀어나와 있는 정맥류도 한꺼번에 처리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아래쪽에 남아있는 이, 어, 남아있는 복, 어, 대복재정맥 이쪽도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이쪽도, 어, 이제 초음파를 보면서 정확하게 신경 손상 없이 그 혈관을 찾아서, 어, 복재정맥 안쪽으로, 어, 이 정맥을 없애야 되는데, 보면 중간에 큰 또 관통정맥이 여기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통정맥을 중간에 한번 결찰을 해주고, 어, 근본 수술로, 어, 문제가 있던 정맥들을 다 제거를 한 케이스입니다. 어, 제거 후에 이제 수술 후에 일주일 모습인데요. 이쪽에서 오는 관통정맥을 결찰해서, 어, 혈관들은 모두 제거를 하-, 해서 깨끗해진 모습이고요. 예, 그 다음에 아까 남아있던, 어, 무릎 아래쪽에서 남아있던, 어, 복재정맥도 조금 절개를 통해서, 어, 제거를 하면서 중간에 관통정맥을 결찰을 해주고 이제 제거를 한 케이스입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사실 튀어나와 있는 것도 물론 다 깨끗하게 해결이 됐지만, 어, 무엇보다도 이제 이 종아리 아래쪽에서 생기던 불편한 증상들이 수술 후에 바로, 어, 이제 해결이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어, 이 처음 수술을 할 때, 어, 위쪽에서 역류가 되는 것만 막는다고 해서 이 정맥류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어, 초음파 검사를 이 복재정맥을 다 따라서 다 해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역류가 있는지를 잘, 어, 관찰하고 그 문제가 있는 복재정맥은 모두 해결을 해줘야, 어, 그 부분에서 재발하는 하지정맥류가 생기지 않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이 하지정맥류 수술할 때는 초음파 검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문제가 있는 복재정맥은 어떤 방법을 쓰든 간에 모두 해결을 해줘야지 그 부분에서 재발을 하지 않게 됩니다.